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꾸는 책 이야기 마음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나이듦과 우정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는 책, 마사 누스바움이 쓴 키케로와의 가상토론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는 몸이 약해지는 것보다 점점 함께 이야기 나눌 사람이 줄어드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는 노년과 우정을 별도의 책으로 썼지만 실제로는 이 둘을 절대 떼어놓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나이 든 사람에게 우정은 사치가 아니라 거의 생필품에 가깝기 때문이죠. 키케로에게는 아티쿠스라는 평생 친구가 있었습니다. 둘은 성격도 삶의 방식도 꽤 달랐어요. 키케로는 정치 한복판에서 싸우는 사람이며 감정 기복도 크고 불안도 많은 사람이었고, 아티쿠스는 상대적으로 조용한 사업가, 에피쿠로스 학파를 따르며 평정을 훈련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온몸이 튀는 사람, 한 사람은 잘 가라앉아 있는 사람 같은 점도 있었습니다. 둘 다 책을 사랑했고 시를 좋아했고 수다와 뒷담화를 즐겼고 무엇보다 서로를 진심으로 아꼈습니다. 이 닮은 점과 다른 점의 묘한 조합이 두 사람의 우정을 평생 가는 관계로 만들었습니다. 마사 누스바움은 키케로의 철학책보다 그가 실제로 친구들과 주고받은 편지에서 진짜 우정의 얼굴이 더 또렷하게 보인다고 말합니다. 예를 하나 볼까요? 키케로는 사랑하는 딸 툴리아를 갑자기 잃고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집에 있기조차 힘들어 외딴 별장으로 숨어 들어가 하루 종일 숲을 혼자 걸으며 난 그냥 죽은 사람처럼 살고 있다. 이런 편지를 씁니다. 그때 아티쿠스는 친구에게 이렇게만 하지 않습니다. 힘들겠구나, 이해한다, 위로만 하지 않고 이제 조금씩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생각도 해보자. 너를 필요로 하는 사람도 많다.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현실로 돌아오는 길을 계속해서 열어둡니다. 완전히 같은 생각을 해주지 않고 적당히 다른 생각을 들고 와 친구를 끌어올려주는 사람. 이게 바로 노년기에 꼭 필요한 친구의 모습이죠. 그렇다면 질문을 다시 해봅시다. 진짜 친구는 내가 틀렸을 때 그냥 내 편이야 하고만 있어주는 사람일까? 아니면 때로는 불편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라고 말해주는 사람일까? 키케로는 우정이란 서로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들 사이에서만 오래 지속된다고 보았습니다. 또 친구라면 거의 모든 의견과 취향이 일치해야 한다고 말했죠. 하지만 마사 누스바움은 여기서 살짝 키케로에게 반대합니다.
진짜 우정은 완전한 일치가 아니라 서로에게 약간 불편한 진실을 조심스럽게 건네줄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생각이 달라도 관계를 유지해 보려는 인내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은 편하지만 내 시야를 넓혀주지는 않습니다. 좋은 친구는 나와 비슷한 가치를 나누면서도 기질, 생활 방식, 의견에서는 조금씩 다른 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내가 보지 못하던 위험을 보여주고 내가 미처 보지 못한 기회를 대신 발견해주는 사람이 됩니다. 우정의 또 다른 얼굴은 숨을 곳을 제공해주는 힘입니다. 키케로는 정치적으로 매우 위험한 순간에도 아티쿠스에게 편지를 보내 상황을 마치 코미디처럼 재미있게 써내려갑니다. 독재자 카이사르가 군인 2,000명을 데리고 갑자기 자기 별장에 쳐들어온 날도 공포와 분노를 그대로 토해내지 않고 음식이 어땠는지, 목욕은 어떻게 했는지, 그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마치 웃긴 썰 풀듯이 적어보냅니다. 이건 단순한 뒷담화가 아니라 공포를 견딜 수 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드는 작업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식으로 털어놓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견디기 힘든 현실을 조금은 웃으면서 버틸 수 있게 되는 것, 이것도 우정이 주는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요즘 우리는 SNS 친구, 팔로워, 숫자로 관계를 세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사 누스바움과 이 책의 다른 저자 솔 레브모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친구는 많을수록 좋지만 진짜 우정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다. 진짜 친구는 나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좋고 나쁜 모습을 다 알면서도 나를 신뢰해주는 사람, 그리고 내가 힘들 때 어떻게 도와줄까? 를 진심으로 고민해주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나를 위해 어디까지 해줘야 하나? 도 문제지만 나는 친구를 위해 어디까지 솔직해질 수 있을까? 가 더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친구의 건강, 일, 은퇴, 실수 같은 문제를 언제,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 그 침묵과 용기의 경계선에서 우정의 깊이가 드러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정을 대하는 태도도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함께 놀 사람, 같이 취미를 즐길 사람을 자연스럽게 많이 만나게 되지만 노년기의 우정은 조금 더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이 사람과 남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은가? 내 약한 모습을 보여줘도 괜찮은 사람인가? 내가 틀렸을 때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인가? 이 질문에 그래라고 말할 수 있다면 나이 들면 조금 덜 외롭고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짧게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나이 들면은 슬픔과 상실, 두려움이 거의 필수처럼 따라오지만 유머, 이해, 사랑은 자동으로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것을 선물해주는 건 언제나 사람, 곁의 친구들입니다. 진짜 친구는 나를 무조건 감싸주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보기 싫어하는 진실을 가장 부드러운 말로 가장 먼저 말해주는 사람. 그리고 아무런 용건이 없어도 그냥 너랑 얘기하고 싶어서 연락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곁에는 어떤 친구가 떠오르시나요? 또 누군가에게 나는 어떤 친구로 기억되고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 왜 그렇게 옛날 이야기만 하게 될까요? 앞으로 남은 시간보다 이미 지나온 시간이 더 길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희망은 미래를 향한 감정이고 추억은 과거를 향한 감정이니까요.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 과거에 대한 감정을 중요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기쁨, 희망, 슬픔, 걱정처럼 현재와 미래에 향한 감정만 다루었죠. 후회나 죄책감 같은 감정은 철학 이론 속에 자리조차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우리는 다릅니다. 유대교와 기독교 전통, 정신분석, 그리고 소설의 영향으로 과거에 대한 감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이해하려면 과거를 돌아봐야 한다고 믿게 된 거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감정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우리는 이미 과거를 바꿀 수 없는데도 왜 굳이 아픈 기억을 다시 꺼내야 할까요? 먼저 필요한 건 회고적 감정을 잘 구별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따뜻하게 하는 감정들도 있습니다. 그때 참 잘했지, 내가 그런 선택을 해서 다행이야 하고 떠올릴 때의 만족감. 내가 괜찮은 사람이었다는 자부심. 이미 떠나간 사람을 떠올리며 그때의 사랑을 다시 느끼는 회고적 사랑. 하지만 고통스러운 감정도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만 되지 않았더라면 하는 회한, 내가 잘못해서 남을 다치게 했다는 죄책감, 누군가의 잘못에 묶여있는 분노. 이 감정들 안에는 과거를 되돌리고 싶다는 불가능한 소망이 자주 섞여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조심해야 할 건 복수의 마음입니다. 분노와 죄책감은 누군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인과응보의 생각을 끌어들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괴롭게 만든다고 해서 세상이 정말 더 나아질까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더 건강한 형태는 유사 분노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되 그 사람을 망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지 방법을 찾는 감정입니다. 나 자신에게 화가 나더라도 나를 벌주기보다 다시 잘 살아보겠다는 결심으로 돌리는 것. 마사는 두 가지 극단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과거에만 사는 사람입니다. 유진 오닐의 연극밤으로의 긴 여로 속 가족처럼 늘 오래전 상처와 잘못만 반복하며 현재의 선택과 변화를 피하는 삶이죠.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 이미 인생은 망했어. 이런 말만 되풀이하다 보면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어떤 노력도 시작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과거지상주의입니다. 반대편에는 마사의 할머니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104세까지 살았지만 자신의 과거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고 언제나 현재의 재미와 편안함에만 집중한 삶. 겉으로는 유쾌하고 활기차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 잘못과 타인에게 준 상처를 끝내 직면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이건 현재지상주의의 위험입니다. 실수와 슬픔을 인정하지 않으면 진짜 의미에서 성장도 없고 깊은 사랑도 책임도 자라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사가 말하는 좋은 나이듦은 이 중간 어디쯤에 있습니다. 과거에 갇혀 현재와 미래를 포기하지도 않고 현재만 즐기며 과거의 잘못을 묻어버리지도 않는 것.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는 이유는 단순히 고통을 되살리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나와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인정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금의 나를 이해하고 앞으로의 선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후회에도 두 얼굴이 있습니다. 나를 계속 짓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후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지혜로 변환된 후회입니다. 한 번 더 산다면 무엇을 바꾸고 싶으세요? 젊은 사람들이 묻는 이 질문에 그냥 주식을 살 걸 그랬다가 아니라 사람들과 시간을 더 보냈어야 했다. 신의를 저버린 선택은 끝내 나를 괴롭히더라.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후회는 누군가에게 선물이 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원래 밝고 미래지향적이라 과거를 잘 소화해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작은 실수에도 평생 묶여버리기도 합니다. 기운 내세요. 그냥 앞으로 가요라는 말이 잘 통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마사는 실버타운처럼 지금 이 순간의 즐거움을 열심히 누리며 사는 노인들도 이야기합니다.
골프 치고 춤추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힘들었던 과거 대신 편안한 현재에 머무르려는 삶. 이 자체가 나쁘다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열심히 일한 세월 뒤에 마침내 자기 시간을 얻은 사람들이니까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완전히 세상과 타인을 잊어버리고 자기 만족만 추구하는 삶이 된다면 조금은 아쉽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깊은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요. 결국 마사가 말하는 현명한 나이 듦의 핵심은 이겁니다. 과거를 정직하게 바라보되 거기에 눌려서 멈추지 말 것. 후회와 죄책감을 느끼되 자기 처벌이 아니라 변화로 이어가 볼 것. 현재의 즐거움을 누리되 생각과 성찰을 완전히 버리지 말 것. 우리가 과거에 했던 행동들을 솔직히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애쓰는 일, 그 과정 자체가 지금의 우리를 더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길입니다. 그래서 솔은 말합니다. 노사 합의가 있다면 계약으로 정년을 정할 수 있게 다시 허용하자. 예를 들어 30살에 채용할 때 68세에 은퇴하기로 서로 미리 약속하는 계약을 법적으로 인정하자는 제안입니다. 그러면 회사는 인건비와 인력 계획을 예측 가능하게 세울 수 있고 중년 구직자도 언제 나가야 할지 분명하지만 그래도 그때까지는 안전하다는 조건 아래 채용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논리입니다. 또 하나 솔은 세금 아이디어도 꺼냅니다. 공적연금을 평균 은퇴 연령 이전에 그만두는 사람에게 가장 많이 주고 그 이후까지 계속 고소득을 올리며 일하는 사람에겐 점점 적게 주거나 아예 안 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아주 부유한 고령 노동자가 70대까지 고액 연봉을 받을수록 사실상 숨겨진 세금을 내는 셈이 되고 조금 더 일찍 물러나 후배 세대에게 자리를 넘길 유인이 생긴다는 거죠. 요약하자면 솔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정년퇴직은 불편하지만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현실적인 장치일 수도 있다. 이제 완전히 반대편의 선 마사 누스바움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마사는 현재 60대 후반인데 아직도 학생을 가르치고 글을 쓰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이유, 바로 미국이 정년제를 없앴기 때문입니다. 유럽이나 아시아의 철학자 친구들은 65세에 강제로 퇴직합니다. 연구실을 비우고 학교 집단에서 벗어나 한적한 교외로 밀려나죠. 겉으로는 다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괜찮다고 말하지만 마사에게는 어딘가 씁쓸한 상실감이 느껴집니다.
핀란드의 예가 대표적입니다. 핀란드는 거의 모든 직종에 정년 65세가 있습니다. 의료연금이 잘 되어 있으니 그래도 괜찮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엔 순응적 선호라는 심리 메커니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65세가 되면 자리를 비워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꿈과 욕구를 그 나이에 맞춰 줄여버립니다. 아직 건강하고 생산성이 있어도 이 나이에 내가 여기 있어도 되나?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마사의 핀란드 친구 중 한 명은 정년 후 처음엔 이제 남편과 운동할 시간이 많아져서 좋다고 했지만 몇 년 지나자 학술 모임 식사 자리에 나오는 것조차 스스로 민폐라며 거절합니다. 난 이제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니야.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압박, 심리적 억압이라고 마사는 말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묻습니다. 모든 사람을 똑같은 나이에 밀어내는 게 정말 좋은 평등인가? 밀의 말처럼 법과 제도는 단순한 형식적 평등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정함에 기반해야 합니다. 과거에 우리는 여성이라서, 흑인이라서, 장애가 있어서 어떤 권리를 제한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생각이 잘못이라는 걸 깨닫고 하나씩 법으로 금지해왔습니다. 마사는 말합니다. 이제 다음 차례는 나이라고. 강제 은퇴는 노인을 그 자체로 문제로 보는 사회적 편견이고 능력과 의지와 상관없이 숫자 하나로 사람을 퇴출시키는 제도입니다. 노인 중에는 정말 일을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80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뛰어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의 결론은 간단합니다. 누군가를 은퇴시킬지 말지는 나이가 아니라 실제 능력과 수행으로 판단해야 한다. 법으로 정년을 없앤 미국은 젊음 숭배의 문화 속에서도 그나마 노인을 비교적 공정하게 대우하는 길을 발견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가져갈 질문은 무엇일까요? 첫째, 내가 늙었을 때 일할 권리는 누구 손에 있을까? 둘째, 정년퇴직이 정말 모두를 위한 안전장치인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차별인지? 셋째, 지금 중년 세대가 충분히 준비하지 못하고 앞으로 거대한 노인 빈곤이 온다면 우리는 어떤 사회 안전망과 제도를 미리 만들어야 할까? 리어 왕은 왕국을 일찍 나눠주고 나서 권력을 잃고 자식들에게 버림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논쟁은 이 질문을 우리 현실로 가져옵니다.
언제 물러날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질문. 어떤 노년을 살 것인가? 그리고 그 노년을 위해 지금 무엇을 바꿔야 하는가? 결국 답은 법과 제도, 그리고 우리 각자의 선택 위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노년을 선택하고 싶나요? 지혜롭게 나이 든다는 것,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마사 누스바움과 솔 레브모어의 지혜롭게 나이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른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음의 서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